도망가. 아, 내가, 아, 이 자식 때문에 나가지. 아, 안 돼, 안 돼. 아, 이제 미션 하러 갈까? 여기 이제 다 끝났고. 스토리는 천천히 할까 그냥. 아, 집을 넓혀야겠다. 집을. 플로어를 놓는 거야. 플로어를 여기서 또 넓히자. 그래, 그래, 그래. 좋은 생각이네. 그래. 넓히면 좋네. 좋아, 좋아. 아, 살만하네 이제. 아, 재료 아이템을 보관하는 콘솔 이런 것도 있구나. 이런 것도 있네. 아, 장롱도 있네. 오. 소형 콘솔. 아, 이거 아닌데. 이거 하려고. 그래, 이거부터 만들자 그럼. 야, 진짜 조금 들어가네 이거. 야, 이거 누구 코에 붙이냐 이거. 아, 뭐야 이거. 누구 코에 붙여. 야, 한 줄 들어가네. 아, 진짜. 업그레이드도 안 되네 이거는. 근데 그 재료를 선택해서 하면은 안 돼요 또. 참 희한하네. 야, 이걸 업그레이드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가공된 가죽으로 토끼 잡아가지고. 자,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생존해보고 있습니다. 나무도 막 잘라. 노동요로 틀어야 되나 이거? 오늘도 나무를 잘라야 한다. 오늘도 나무를 자르고 매일 같은 생각이 반복된, 같은 생활이 반복된다. 대형 콘솔을 만들어보자. 그래, 아, 이걸 진짜 처음부터 만들걸. 아. 야, 이거 한 줄 들어간다고? <laughs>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야, 이거는 뭐야? 어? 뭐야? 어떻게 이렇게, 어? 어? 아, 개수가 더 많이 들어가는 건가 설마? 이게 <laughs> 아니 어떻게 한 줄? 아니 이거 뭐야? 그냥 이걸 만드는 게 나은 거잖아. 이거 계속 업그레이드 하는 게 낫네. 토끼 잡아가지고. 아이 진짜. 파밍 해야 돼. 파밍하러 가자. 오늘은 파밍 여행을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스토리는 나중에 하고. 그 창고 있었거든, 창고. 내가 아직 제대로 파밍하지 못한. 야, 쟤 뭐야? 자, 멧돼지 뭐 필요한데나? 어, 야. 아, 야, 야. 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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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지 어디 갔어? 아, 됐다. 아, 총으로 쏠걸 진짜. 아, 돼지뼈 뭐 필요했는데? 아, 여기도 그거 많아. 차도 많고 여기. 맞아, 공항이었어 여기. 야, 저 이상한 좀비 있다 저기. 좀비 덤벼.
해! 죽어! 왜 안 죽어? <laughs> 좀비. 몇 발을 받으려고 죽으려고 그러는 거야? 폭발 좀비였어. 넌 왜 와? 그아! 불이다. <laughs> 받아라. 아유, 왜 이렇게 약해 이거. 다 타. 다 타라. 아주 핫플레이스네. 뜨끈뜨끈하다. 왜 이렇게 안 죽어 쟤. 왜 이렇게 안 죽어. 죽어 좀. 죽어 좀. 죽어. 죽으라고. 더럽게 안 죽네. 죽어 좀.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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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아! 야, 안 죽네 저거. 야, 고기 먹어야 돼. 안 되겠다. 진짜 안 죽네 쟤. 어떡하면 좋냐 쟤. 아, 죽었다. 아, 역시 화살로 쐈어야 되나? 역시 화살을 쐈어야 돼. 야, 연구자료 9개나 주네. 연구자료 9개나 주네. 그래서 그렇게 안 죽었나 보네. <laughs> 개그 쳐야 될 것 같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열심히 파밍을 하고 있습니다. 좀비들이 참 많네요. 하나씩 잡아보죠. 아이, 오! 됐다. 아, 빡세네. 야! 야! 받아라! 야! 아, 이거 짧으네. 됐다, 됐다. 아, 이게 더 좋은 것 같아, 창이. 내가 한 땀 한 땀 만든 창이 더 좋은 것 같아. 어휴, 불 다 꺼졌네. 불이 꺼지면 바로바로.
바로바로 내놔. 연구자료 내놔. 야, 여기다가 요새 만들었으면 딱 좋았겠다. 어? 지금 와서 이사하기가 참 애매하네. 업그레이드를 왜 하라는 거야 이거? 아, 외부와 통신하여 탈출할 때 필요한 장비래. 오, 아, 이런 걸 다 구해와야 되나 보네. 아, 여기 짱이네. 지붕도 있고. 아, 나중에 스토리에 진행이 되는 곳인가 봐 여기. 아, 이렇게 갈 거면 그냥 저기를 하러 가는 게 나은 거 아니야? 미션을 하러 간 게 나은 거 아니야? 미션 하러 가자 그냥. <laughs> 굳이 파밍만 좀 더 하고 미션을 하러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뭐 여기 있나? 어, 여기 있네. 됐다. 업그레이드. 오, 거의 무슨 유물인데 이거? 오, 좋아 좋아. 세 조각은 가져가야 되겠어. 왜냐면 화살 만들어야 되니까. 아, 그리고 저걸 하나 만들어야 되겠어. 화살 말고 뭐지? 석궁. 석궁이 없네. 석궁은 어떻게 만드는 거지? 석궁은 어떻게 만드는 거야? 없네. 그냥 가자 그냥. 12, 5, 3, 13, 4, 2. 12, 5, 3, 13, 4, 2. 12, 12, 5, 3이니까 뭐 요 정도에 13, 4, 2니까 한 요 정도네. 대략 요 정도? 가보자. <laughs> 무슨 나이키 광고 같지 않아? 오늘도 나는 달린다. Just do it. 화살을 들고. 닫아! 아, 왜 안 닫았어? 닫아. 닫아. 어떻게 망했다. 어떻게 갇혔다. 어떻게 비켜. 비켜. 난 갈래. 여기 있어. 사람들 많네. 망했다. 난 가야지. 야! 야 임마! 야 임마! 됐다. 아, 힘들었다. 아, 여기네. 여기네, 여기. 정확히 거의 정확히 찍었네. 오케이. 저기네. 여기네, 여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 건물이야, 이 건물. 이곳에 숨겨진 비밀이 있다고 했지. 안전뱅이 좀비 잡고.
문을 닫고 이곳에선 적도 동지도 없어. 적은 많지. <laughs> 동지만 없을 뿐. 잘못 생각했어. 적은 많아. 저걸 어떻게 올라가지? 죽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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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없다. 큰일 났다. 이제 없어. 죽여. 됐다. 아, 이거 문 부시려고 그러고 있네. 자식이. 지하 2층? 아, 지하 2층이라고 써있었어. 아, 지하 2층이구나. 지하철. 아, 지하철 지하 2층? 아, 지하철로 들어갔어야 되는구나. 아, 뭐야. 괜히 들어왔네, 여기. 아, 근데 나쁘진 않았어요. 아, 근데 여기 천연 요새네. 아, 여기 이런 데도 좋다. 지하철 내가 봤는데 왔다 갔다 하면서. 아, 저기 있다. 지하철 입구. 오, 개 무서워. 조용히. 아, 야. 야, 화살 12개나 잃어버렸어. 아, 이쪽이겠네요. 나 표가 없는데? 들어가도 되나? 못 들어가. 들어갔어. 잠입 게임 같아. 지하 1층이잖아, 여기. 근데 지하 2층까지 가야 되잖아. 아, 좀비 너무 많은데? 아씨. 어떻게 해야 돼? 야, 봤다. 에라 모르겠다. 도망가자. 에라 모르겠다. 이쪽인가 봐. 여긴 것 같아. 여기 아닌가? 어떻게? 이 자식들 오지마. 여기 오지마. 아이고, 아이고, 주먹질을. 됐어, 됐어. 됐어. 죽어.
아, 쪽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에이씨, 모르겠다. 에이씨, 길이 없잖아. 길이 없는데? 에이씨, 에이씨, 에이씨. 아야, 야, 그 사이 한 대 맞았어. 어떻게, 어떻게, 망했다. 망했다. 아야, 여긴가? 여기 지하 3층 아닌가? <laughs> 여기 어떻게, 여기 어떻게, 어떻게. <laughs> 엄청 위험해졌어. 대량 살살 무기가 필요한데? 대량 살상 무기가 필요해. 이쪽 계단이 아닌가 봐. 다른 계단으로 갔어야 되나 봐. 약간 저쪽 계단으로 갔어야 되나 봐. 이겼다! 어떡하지? 이겼다. 안 내려와 쟤네들은. 내려왔어! <laughs> 내려왔어, 내려왔어. 일로 가야 되겠다, 일로. 여긴가 봐, 여기. 맞지? 여기 어디 있나 보다. 여기 어디 있나 보다, 여기. 오케이. 지하 2층, 지하 2층. 여기 어딘데? 맞는 것 같은데? 저건가? 아, 저건가, 저거? 저건가? 아, 저건 것 같은데? 아, 저기 있구나, 책! 아, 저기 있네, 저기. 저거야, 저거. 책. 어쩔 수 없어. 싸워야 돼. 다 어그로 끌어서 데리고 와야 돼. 아니면 지금 가서. 됐어, 됐어. 가자. 헤드폰은 왜? 쟤는 왜 저래? 가자, 이제. 도망가자. 가자. 뭐, 너 언제 왔어? <laughs> 이거 왜 와, 여기서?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볼까요 이제? 네 번째는 실험 내부에는 적막한 긴장감이 흐르고 데이비 차네 어쩌고 저쩌고 그래서 뭐 실험이 실패했구나 막 했는데 막 시체가 휘갈겨져 있었고 그래. 학교 2층으로 가야 되네 이번엔. 14 63 11 54 1 14 11 14 11 여기까지 가야 되네. 갈 수 있을까? 가볼까요? 그래서 세이브를 일단 해놓고 5에다 세이브를 딱 해놓고 실패하면 5로 돌아오는 거지. 여기가 학교, 그 학교네 학교. 올라갈 수 있을까 일로? 이렇게? 올라가네, 올라가지네. 길이 있었는데. 학교입니다 학교. 그죠? 학교겠죠? 오, 학교 진짜 학교네. 들어가 볼게. 어이씨, 이거나 먹어. 나 사이좋게 나눠 먹어. 이씨. 아이. 한꺼번에. 오케이. 아, 여기도 뭐 많을 것 같은데 가져갈 만한 거. 어쨌든 2층을 가라고 했으니까. 아, 더럽게 많네 씨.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이쪽. 저 어딘가 있나 보다. 뜨겁지? 뜨거울 거야. 뜨거워. 아! 뜨거워. 뜨거워. 어디가? 뭐야? 아이씨. 아이씨. 어디서 타는 냄새 안 나요? 와. 이리 와. 이리 와. 여기야 여기. 이 방이네. 과학실이네 과학실. 아니 도서실? 그니까요. 함정이 있으면 좋은데. 아니, 카타나 이거 왜 있어? 카타나 필요 없는데? 찾았다. 오, 찾았어 찾았어. 오케이.
갑자기 문이 부서지는 소리에 놀라고 너무 놀라 움직이지 못하는 나를 다급하게 요란스러운 발자국 소리가 깨웠어. 좋았나? 중요한 짐만 챙겨서 차에 빨리 타. 어서 움직여! 남편이 소리쳤대. 남편이 아내를 막 데리고 가려고 했네. 근데 남편의 서치엔 건불금피. 이번엔 공장 마지막 건물. 22.57. 22.57? 멀기도 하네. 22.57이면? 여기네. 야, 이건 못 가겠다. 이건 집에 갔다 와야 되겠다. 정비 좀 해야 되겠다. 옥상인가 여기? 야, 학교 옥상 짱이다. 와, 여기다가 그거 만들었으면 짱이네. 저 나무는 도대체 뭘까요 근데? <laughs> 와, 탁 트였네 그냥. 여기다가 집 만들었으면 딱이네. 여기다 다시 시작할까? 새롭게 시작할까 여기서? 침대 놓고? <laughs> 학교 옥상을 따다와. 석궁? 석궁 왜? 석궁이 어딨어? 석궁 있었어? 석궁 보셨어요? 아, 석궁이구나. <laughs> 아, 또 나만 못 봤어. 또. 아, 진짜. 오, 석궁 드디어 나왔다. 나만 못 보는 석궁, 나만 없는 석궁 나왔다. 이거 셀까? 한번 쏴볼까? 오, 센 거 같은데? 느낌이? 좋아, 좋아. 야, 이거 놓칠 뻔했네요. 고맙습니다. 두 방, 세 방. 너 놓았어. <laughs> 갑자기. 이게 아니잖아. 이게 아니잖아. 아이씨. 아이씨. 이것들이. 아, 왜 이것들이 갑자기. 이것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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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발, 두 발, 세 발, 네 발. 아, 네 발이네, 네 발. 한 발, 두 발, 세 발, 네 발. 네 발이네, 무조건. 일부러 머리는 안 맞추고 있어요. 왜냐면 머리를 맞추면 또 다 튕겨나가니까. 하나, 한 발, 두 발. 그러네? 헤드샷은 한 발인가? 그럴 수 있겠네. 아, 머리 맞았는데 안 죽네. 머리 두 발. 얘 좀 센가? 센 애인가? 얘 좀 센 애네. 아, 헤드샷 한 방에 죽진 않네요. 두 방이네, 두 방. 헤드샷 두 방. 집에 가자.
아, 또 시골로 가야 돼. 아, 이게 진짜. 응? 강남으로 출근했다가 지금 저기 경기도 산골 가는 기분이야. 아, 거의 다 왔다. 휴. 팬들도 왔어. 오세요, 오세요. 저희 집에 놀거리 많으니까 오세요. 아, 여기네, 여기. 선생님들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바로 여기에요. 여기, 여기. 선생님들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 선생님들 멀지 않아요? 저 뒤에 분 약간 뒤처지셨는데 같이요, 같이. 같이, 같이 와, 같이 와, 같이 와. 여기, 여기. 그치? <laughs> 뭐야, 어디 왔어? 아, 여긴 안 돼요. 여기 오시면 안 돼요. 여기 관계자의 출입금지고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손님들 모시는 데는 이쪽입니다. 자, 아무데나 막 들어오시면 안 돼요. 네. 자, 누워 계세요 거기. 아, 왜 자꾸 오셔 이 손님들도. 아니, 이분들 왜 이렇게 자꾸 오셔. <laughs> 일 좀 합시다 좀. 손님들 개장 시간 아닌데, 개장 시간 아니지만 오셨으니까 특별하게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돌아가시려고요? 환불은 안 돼요. 아, 재료 가방도 만들 수 있네? 아, 재료 가방을 만들자 그러면. 음식은 뭐. 아, 넓어졌어, 넓어졌어. 아, 석궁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했어, 석궁. 또 업그레이드. 됐어, 됐어. 석궁은 이제 끝난 건가? 아니네. 멧돼지 뼈랑 참새 깃털이랑 있으면 석궁도 업그레이드 할 수 있네. 화염방사기도 업그레이드 할 수 있구나. 하루는 그냥 날 잡고 그냥 정비나 해야 되겠어. 이 미션 할 게 아닌가 봐. 나 뭐 하려고 그랬지? 나무까지, 아, 야, 시간이 얼마 안 남았네. 지금 나무까지 캐야 돼. 아, 저 나무가지가 필요해. 이제 쳐들어올 거 아니야. 나무가지 몇 개죠? 지금? 이래봐야 8개. 야, 어떡해. 야, 곰이다. 어떡해. 어떡해. 야, 가평 잣대겼어. 우리 집 어디야? 우리 갑자기 우리 집이 안 보여. 어떡해. 야, 너라. 아, 못 죽여요, 못 죽여. 곰은 싸우면 안 돼요. 아, 곰아 일로 와. 아, 곰은 작동도 안 하네? <laughs> 큰일 났다. 곰한테 작동도 안 해. 어떡해. 아, 곰한테 작동을 안 하네 지금. 자연을 사랑해.
총 다 쏴야 돼. 아, 잡았다. 아, 총이 있으니까 되는구나. 와, 와, 정말 힘들었다. 아, 큰 고기를 만들었어. 곰뼈. 야, 이거 곰뼈는 뭔가 쓰일 수 있을 것 같아. 그죠? 요리 다 만들고. 구운 큰 고기, 구운 고기, 구운 작은 고기. 좋아, 좋아. 요리 끝. 그래도 AK가 있으니까 곰을 잡네요. 화살로는 답이 안 나오더니. 아, 뭘 하나 더 만들고 싶은데 아직 만들 수가 없네. 스파이크가 튀어나와서 공격하는 거 이거 하나 만들까? 이제 왔다. 아이고, 첫 손님이시네요. 첫 손님 반갑습니다. 저 까마귀다. 야, 까마귀 잡아야 되지. 저 까마귀 잡아야 돼. 저 까마귀 잡아야 돼. 까마귀. 잡았어, 잡았어. 까마귀가 중요해. 까마귀가. 좀비보다 까마귀. 까마귀 기다려봐. 까마귀 좀 이렇게. 됐어, 됐어. 아, 까마귀로 가방 업그레이드 할 수 있어요. 가방 업그레이드. 좋아, 좋아. 업그레이드. 오오오오, 조심해. 이거 안 죽네? 오이, 한 방에 안 죽어? 야, 야, 글로 올라오려고? 이 자식이. 나뭇가지가 진짜 많이 든다니까. 올라와. 야, 쟤 여기까지 왔다. 이 자식이. 오, 오, 쟤 좀 센 애인가 봐. 야. 오, 쟤 좀 센 애인가 봐. 쟤 센 애인데? 쟤 센 애 아닌가? 맞지? 쟤 센 애야, 쟤. 오, 아니네. 역시 내게 세구만. <laughs> 야, 온다, 온다, 온다. 지금 몰려온다, 몰려온다. 이제 몰려온다. 이제 몰려온다, 이제 몰려온다. 오오오오, 오, 몰려온다. 오오오오, 오, 이제 여기까지 왔어. 여기까지 왔어. 큰일 났다. 어떡해. 도망가야 돼. 야, 어떡해. 도망가. 아, 내가, 아, 이 자식 때문에 나가지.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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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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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됐어. 됐다, 됐다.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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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살다니. 이걸 살다니. 이걸 살다니. 아, 야, 이걸 살았어. 살았다. 아, 계란, 날계란 왜 먹어, 이씨. 아, 급하니까 날계란 먹었네. 와, 야, 아, 뻘짓해가지고, 와. 아, 정말 힘든 하루였네요. 와, 내가 죽을 뻔했다. 아, 정말 끔찍한, 끔찍한 하루였어.